한국소비자교육원 광주광역시 지부 개소식이 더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 대회의장에서 9월 17일 200여 명의 시민이 참여한 가운데 성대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이광준 단장이 진행한 식전행사로 무연과 난타 공연, 장태영의 사회로 국민의례에 이어 이숙현 사무총장의 경과보고, 이정윤 광주광역시 지부장의 인사말씀, 한국소비자교육원 전성자 원장의 격려사, 전 한국기독교 교단협의회 문희성 목사의 축사, 전 광주광역시 광산구 시설관리공단 신광조 이사장의 축사, 임원 여러분이 참여한 현판식을 끝으로 알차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한국소비자교육원 광주광역시 지부.